혹시 이런 경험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려는데 허리가 뻣뻣하고 무릎도 욱신거려서 한참을 버둥거리게 되는 날, 오래 앉아 있다가 일어서려면 무릎이 시큰시큰해서 천천히 아주 조심조심 움직이게 되는 날, 그럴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지요. 아휴, 나이 들면 원래 다 이렇게 아픈 거지 뭐. 이 나이에 어디 성한 데가 하나라도 있으면 다행이지. 맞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건 누구보다 본인이 더 잘 아실 거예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포기해야 할까요? 그저 참고 살기만 해야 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병원에서 환자분들을 만날 때마다 똑같은 말씀을 듣습니다. 선생님, 약도 먹고 주사도 맞아봤는데 별로 달라지는 게 없어요. 그리고는 속삭이듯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 그냥 참고 살아야죠, 뭐. 하지만 저는 그럴 때마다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아니에요. 아직 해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기 전에 딱 5분만 아주 간단한 동작만 해보시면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고장난 기계를 억지로 돌리는 게 아니라 오래된 시계를 천천히 다시 감듯이 우리 몸도 그렇게 다시 움직일 수 있어요. 이건 운동선수처럼 땀 흘리는 운동도 아니고 돈 들여 받는 전문 치료도 아닙니다. 누구나 집에서 혼자 할 수 있고 매일 꾸준히 하면 몸이 놀라울 만큼 가벼워지는 방법이에요. 오늘 그 비밀을 풀어드릴 겁니다. 혹시 지금도 이런 증상이 있으신가요? 밤에 다리가 쑤셔서 깊은 잠을 이루기 어렵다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무릎이 퉁퉁 부은 것처럼 무겁고 아픈 느낌, 아니면 어깨가 뻣뻣해서 옷을 입기도 불편하고 허리를 숙일 때마다 전기가 오듯 찌릿한 통증이 있다면 지금부터 들으실 이야기가 여러분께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병원에서 수십 년 동안 환자분들과 함께 겪고 함께 웃고 울며 찾아낸 방법입니다. 효과가 없다면 저는 이런 이야기를 꺼내지도 않았을 거예요. 직접 해보신 분들이 너무 많고 실제로 삶이 달라졌다고 말해 주셨거든요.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어요. 70대 초반의 한 할머니께서 어깨 통증으로 병원에 오셨는데 손을 들기도 힘들고 밤마다 아파서 잠도 못 자신다고 하셨습니다.
게다가 오래 앉아 일을 하시다 보니 허리도 아프고 무릎까지 뻐근해서 움직이는 것 자체가 고역이었다고 해요. 약을 끊으니 다시 아프고 주사를 맞아도 며칠뿐이더라 하시며 거의 체념한 표정이셨죠. 그분께 제가 한 가지 방법만 알려드렸어요. 바로 허벅지 앞쪽 근육, 그러니까 우리가 걸을 때 자주 쓰는 그 부위를 손으로 부드럽게 문지르는 거였죠. 매일 아침 저녁 5분씩만. 아무 장비도 필요 없고 앉아서 할 수 있는 정말 간단한 동작입니다. 그때는 믿지 않으셨어요. 선생님, 어깨가 아픈데 왜 다리를 문지르라고 하세요? 당연한 반응입니다. 그런데 일주일 뒤 다시 오셔서 하시는 말씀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신기하게도 어깨가 좀 가벼워졌어요. 그리고 한 달 후 허리와 무릎까지 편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몸은 따로 노는 게 아닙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연결돼 있어요. 한 군데만 좋아져도 전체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군데 부위는요, 그냥 근육이 아닙니다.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는 관절과 연결돼 있고 거기를 부드럽게 자극해주면 통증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라 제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몸소 느껴온 사실이에요. 물론 하루 만에 기적처럼 모든 통증이 사라진다는 말은 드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아주 많은 분들이 단 일주일 만에 뭔가 달라졌네? 하고 말씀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해보자라는 작지만 단단한 의지. 그게 있으면 됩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이라면 분명 그런 마음 있으시죠? 혹시 이런 생각 드시나요? 에이, 그런다고 나아지겠어? 그렇다면 한 번만 해보세요. 딱 일주일만. 밤마다 5분씩 조용히 혼자 있는 시간에 내 몸을 돌보는 그 습관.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오디오북은 건강을 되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여러분 스스로를 다시 믿게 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52든 60이든 아니면 82 넘으셨어도 괜찮아요. 우리 몸은 생각보다 회복력이 강합니다. 단지 우리가 그 가능성을 너무 오래 외면해 왔을 뿐이에요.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따라 해보시고 그리고 내 몸의 작은 변화에 집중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통증이 한결 가벼워지는 그날까지 저는 여러분 곁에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몸을 바꿔주는 첫 번째 부위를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허벅지 앞쪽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70살 박불레 할머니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깨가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무릎까지 쑤셔서 하루하루가 정말 힘드셨다고 합니다. 병원에서 약도 먹고 주사도 맞아봤지만 나아지는 건 잠깐뿐. 밤마다 통증 때문에 뒤척이고 머리 한번 감는 것도 일이었대요. 그런데 그분이 허벅지 앞쪽을 매일 5분씩 문질러주기 시작한 지 한 달, 놀랍게도 어깨가 가볍고 허리가 펴지고 무릎 통증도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허벅지 하나만 제대로 풀어줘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 하시면서요. 자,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사실 허벅지 앞쪽 근육은요, 우리가 걸을 때, 앉았다 일어날 때, 계단을 오르내릴 때 정말 많이 사용하는 부위예요. 그리고 이 근육이 뭉치면 골반이 틀어지고 자세가 흐트러져서 어깨나 무릎, 심지어 허리까지 통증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부위에 있는 근육을 넓적 다리 근육 또는 허벅지 앞쪽 근육이라고 부르는데, 이 근육 하나가 무릎과 허리를 동시에 불편하게 만드는 주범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만 잘 풀어줘도 몸 전체가 한결 편안해지는 겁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문질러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의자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먼저 편하게 앉으세요. 다리를 쭉 펴거나 살짝 굽힌 자세도 괜찮습니다. 그 상태에서 배와 허벅지가 만나는 지점을 손으로 더듬어 보세요. 딱딱한 뼈가 하나 만져지실 겁니다. 그게 바로 골반뼈예요. 그 골반뼈에서부터 무릎까지 손가락으로 천천히 내려가 보세요. 그 중간쯤, 그러니까 골반뼈와 무릎 사이를 반으로 나눴을 때 손가락이 딱 닿는 위치. 거기가 바로 오늘 우리가 자극할 포인트입니다. 이제 엄지손가락이나 주먹 바닥을 이용해서 약간 시원하다 싶은 느낌이 들 만큼 너무 세지 않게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좌우로 살살 문질러 줍니다. 한쪽 다리당 1, 2분이면 충분합니다.
처음에는 별 느낌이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며칠만 해보면 알게 되실 거예요. 자세가 곧게 펴지고 걷는 발걸음이 한결 가볍게 느껴질 거예요. 중요한 건 힘 조절입니다. 너무 아프게 누르지 마세요. 살짝 아픈 듯 시원한 느낌이 드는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 그리고 꼭 숨을 참고 하지 마시고 편하게 숨을 쉬시면서 하셔야 해요. 이렇게 허벅지 앞쪽만 매일 5분 문질러주는 습관을 들이면 허리부터 무릎, 어깨까지 줄줄이 좋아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오늘 밤 드라마 보기 전에 딱 5분. 따뜻한 수건 하나 준비하셔서 다리 위에 살짝 덮어주고 그 위를 부드럽게 눌러주며 시작해 보세요. 아, 그리고 이 마사지를 하시기 전에 몸이 너무 차가우면 안 됩니다. 찬 바람 쐬고 들어오셨다면 무릎 담요나 따뜻한 물수건으로 먼저 데워주는 것도 아주 좋아요. 이 방법은 특히 무릎이 시큰하거나 허리를 펴기 힘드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단순히 근육을 풀어주는 걸 넘어서서 몸의 중심을 다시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하고 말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일주일, 열흘, 한 달, 딱 5분만 투자해 보세요. 처음엔 이게 뭐지 싶더라도 어느 순간 문득 나 요즘 덜 아프네 하실 날이 올 겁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 허벅지 마사지와 짝을 이루는 두 번째 비밀 부위 발바닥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지금처럼만 따라오시면 어느 순간 걷는 것도 자는 것도 훨씬 편안해질 거예요. 우리 끝까지 함께해요. 건강은 포기하는 게 아니라 되찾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말씀드리는 비밀 하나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조금만 들어보세요. 지금 이 이야기가 허리 통증으로 밤잠 설쳐본 분들께는 정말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재활의학을 전공한 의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환자분들과 만나며 말로 다 못할 고통과 마주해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기억에 남는 분이 한 분 계세요. 68살 서울에서 작은 식당을 운영하시던 박씨 아주머니 이야기입니다.
식당 일이 그렇죠. 하루 종일 서 있어야 하고 쉴 틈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수년 동안 쌓인 피로가 결국 허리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분은 허리디스크 진단을 받았고 진통제를 복용하고 물리치료를 받았지만 통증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무릎과 엉덩이까지 저리게 아프고 지팡이 없이는 한 발자국도 걷기 어려운 상황이었죠. 그런데 그분께 제가 드린 처방은 다름 아닌 발바닥 마사지였습니다. 허리가 아픈데 왜 발을 풀라고 하냐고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발바닥에는 온몸에 신경이 모여있는 중요한 반사점이 있습니다. 특히 발바닥 중앙과 뒤꿈치 근처는 허리, 고관절, 무릎과 깊은 관련이 있어요. 이곳을 자극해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자세가 바로 잡히며 무릎과 허리 통증이 동시에 완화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주머니께는 이렇게 말씀드렸죠. 하루에 한두 번 텔레비전 보실 때나 잠자기 전 그저 조용히 발바닥을 손으로 문질러 주세요. 너무 세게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시원한 느낌이 들 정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아치 부분, 그리고 뒤꿈치와 발가락 아래 부위를 엄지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눌러주세요. 숨을 편안하게 쉬면서 천천히 원을 그리듯 문지르시면 됩니다. 혼자 하시기 힘드시면 작은 공을 바닥에 놓고 그 위에 발을 굴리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딱히 기구가 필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해보는 것입니다. 그 아주머니도 처음엔 큰 기대 없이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사흘쯤 지나자 아침에 허리를 펴는 게 훨씬 수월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일주일 후엔 지팡이를 거의 쓰지 않아도 될 정도였고, 2주일 뒤에는 그 무겁던 발걸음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셨어요. 이건 특별한 사람만 효과 보는 방법이 아닙니다. 그저 발에 관심을 조금만 더 가져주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발바닥에 상처가 있거나 당뇨로 감각이 둔해진 분들은 자극을 강하게 주시면 안 됩니다. 살살 부드럽게 혈액이 순환된다는 느낌을 상상하시면서 하시면 더 좋아요. 그리고 마사지를 하시기 전엔 발을 따뜻하게 데워주세요. 미지근한 물에 발을 담그시거나 따뜻한 수건으로 감싸 주셔도 좋습니다. 차가운 상태에서 마사지를 시작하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는 나도 할 수 있겠네? 그렇습니다. 이건 누구나 할 수 있고 어떤 나이에도 시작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발을 문질러주는 그 짧은 시간은 단순한 마사지가 아니라 내 몸을 향한 관심과 배려이기도 합니다. 박씨 아주머니는 지금도 하루 한 번은 꼭 발바닥을 문지르신다고 합니다. 예전 같으면 진통제부터 찾았을 일이 지금은 그 손길로 충분하다고 말씀하세요. 허리 통증도 많이 줄었고 기분도 한결 좋아지셨답니다. 혹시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 중에도 허리 아파서 누웠다가 일어나기 힘든 분, 계단 내려갈 때 무릎이 찌릿하신 분, 걷다가 금세 지쳐 발을 질질 끌게 되시는 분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발바닥을 가볍게 문질러 보세요. 하루 5분이면 충분합니다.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조용히, 천천히, 부드럽게. 우리 몸은 생각보다 단순한 방법에 잘 반응합니다. 필요한 건 거창한 치료가 아니라 작은 변화에 귀 기울이는 마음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제가 가장 아끼는 마사지 포인트, 무릎 뒤 오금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셨던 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꼭 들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제 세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부위는 바로 무릎 뒤 오금입니다. 오금이 저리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우리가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 뒤쪽에 주름이 하나 생깁니다. 그 주름의 한가운데 오목하게 들어간 그 부위를 바로 오금이라고 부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이곳을 별 생각 없이 지나치시지만 저는 진료실에서 허리 통증이나 다리 저림을 호소하시는 분들께 꼭 이 오금 마사지를 알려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곳이 몸 전체 뒤쪽 라인과 연결된 핵심 경혈점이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경기도에 사시는 72의 조씨 어르신께서 저를 찾아오셨어요. 평생 공장에서 일하시며 하루 대부분을 서서 보내셨던 분입니다. 50대부터 무릎이 아프기 시작했고 70이 넘으시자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도 거의 불가능해졌죠. 결국 휠체어를 사용하시게 되었고 가족들은 수술까지 고민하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드린 처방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잠들기 전에 무릎 뒤 오금을 5분만 문질러 보세요. 어르신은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무릎이 아픈데 왜 뒤를 문질러야 하죠? 그 물음에 저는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오금 부위는 허리부터 발끝까지 이어지는 중요한 경혈이 지나는 자리입니다.
이곳을 자극해주면 허리의 긴장도 풀리고 무릎 통증도 함께 좋아질 수 있어요. 조씨 어르신은 그대로 따라해 주셨습니다. 처음엔 큰 기대 없이 그저 잠들기 전에 습관처럼 무릎 뒤를 부드럽게 눌러주신 거죠. 그런데 일주일쯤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허리를 펴는 동작이 전보다 훨씬 수월해졌고 무릎 통증도 조금씩 덜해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3주쯤 지나자 선생님, 50년 넘게 나를 괴롭혔던 허리 통증이 이렇게 줄어들 줄은 몰랐어요. 이렇게 눈을 반짝이며 말씀하셨죠. 사실 이 오금 부위에는 위중혈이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이 혈자리는 허리 통증, 다리 저림, 무릎 통증 등의 효과가 좋은 곳으로 예로부터 널리 알려져 있죠. 자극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의자에 앉아 다리를 살짝 구부려 주세요. 무릎 뒤에 주름이 생기죠? 그 주름 가운데 오목한 곳을 손가락으로 살살 눌러주세요. 손으로 무릎을 감싸듯이 잡으면 엄지손가락이 자연스럽게 그 자리를 누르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3초 정도 꾹 눌렀다가 천천히 손을 떼세요. 그 동작을 5번에서 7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요. 시원하면서도 약간 뻐근한 느낌이 들 정도면 충분합니다. 압력이 너무 세면 오히려 근육을 긴장시키니까 조심하셔야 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마사지를 하는 동안 숨을 꼭 편안히 쉬시면서 하셔야 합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근육이 조금씩 풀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무릎 뒤를 이렇게 꾸준히 눌러주면 어떤 변화가 생기느냐고요? 첫째, 허리에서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의 흐름이 부드러워집니다. 둘째, 무릎 관절의 혈류가 좋아지면서 부기나 염증이 가라앉을 수 있습니다. 셋째, 자세가 곧게 잡히고 엉덩이와 골반의 긴장이 완화돼요. 조씨 어르신도 결국 휠체어를 벗어나셨습니다. 이제는 지팡이 없이도 동네 한 바퀴 산책을 다니실 정도로 회복되셨고 허리 약도 모두 끊으셨어요. 얼마 전에는 친구분들까지 모시고 저를 찾아오셔서 이 오금 마사지 덕분에 인생이 달라졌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무릎 뒤 오금은 단지 무릎 뒤가 아닙니다.
허리, 고관절, 다리까지 이어지는 긴 고통의 고리를 끊어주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자기 전에 조용히 앉아서 내 손으로 내 몸을 다독여 보는 그 5분. 그 시간이 쌓이고 쌓여서 내일의 통증을 덜어줄 겁니다. 다만 무릎 뒤쪽 혈관이 약하시거나 최근에 염증이 심하거나 열이 나는 증상이 있다면 마사지를 피하고 휴식을 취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방법의 전제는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부드럽게, 따뜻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이제 여러분께는 세 가지 방법이 모두 전달되었습니다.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 오금. 이 세 군데만 매일 5분씩 잠들기 전 조용한 시간을 나 자신에게 선물해 보세요. 마지막 장에서는 이 마사지 효과를 더욱 높여주는 작은 생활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지속하는 힘, 그 이야기를 나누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계속 함께해 주시겠어요? 허벅지 앞쪽, 발바닥, 그리고 무릎 뒤 오금. 세 부위를 매일 5분씩만 정성스럽게 문질러 주는 것. 처음엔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이 세 가지가 모이면 여러분 몸은 분명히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하나만 더해 주시면 그 효과가 배로 올라갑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꼭 말씀드리는 세 가지 생활 습관이 있습니다. 복잡하거나 힘든 것 전혀 없습니다. 그저 생활 속에서 한 번만 더 의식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하루에 10분이라도 가볍게 걸어보세요. 저는 진료실에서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약도 중요하지만 움직임이 훨씬 강한 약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문 열고 햇볕 한번 쐬시고 집 앞 골목길이라도 천천히 걸어보세요. 무릎이 조금 아프다 해도 아주 짧게라도 걸으면 관절 안쪽에 쌓인 노폐물이 빠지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걸음 하나가 온몸에 신호를 보내주는 겁니다. 두 번째, 자기 전 따뜻한 물로 몸을 한번 데워주세요. 목욕까지 어려우시면 따뜻한 물수건으로 무릎이나 허리, 아니면 아까 문질렀던 그 부위를 감싸주세요. 우리 몸은 따뜻해야 잘 풀립니다. 차가운 몸을 갑자기 움직이면 근육이 경직돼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어요. 반대로 온기가 돌면 근육이 부드러워지고 마사지만으로도 훨씬 큰 효과를 볼 수 있죠. 그리고 따뜻한 물은 마음도 풀어줍니다.
하루의 피로가 조금은 가벼워지지요. 세 번째, 음식으로 염증을 줄여보세요. 관절이 자주 붓고 열감이 느껴진다면 식사에서 조금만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짜고 기름진 음식, 가공식품은 관절 안쪽 염증을 악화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신선한 채소나 제철 과일, 들기름이나 생선 같은 좋은 지방은 우리 몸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회복을 도와줍니다. 약만큼은 아니더라도 나쁜 음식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통증이 가벼워질 수 있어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나면 환자분들이 이렇게 물으세요. 선생님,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해야 하는데 너무 많지 않나요? 그럼 저는 웃으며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괜찮습니다. 하루에 하나만이라도 꾸준히 해보세요. 그게 결국 나중에는 3개, 4개가 됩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잘 하려고 애쓰는 것보다 계속 하려고 마음먹는 것이 훨씬 더 큰 힘이 됩니다. 허리도 무릎도 발도 하루아침에 아프지 않게 된 게 아니잖아요. 조금씩 서서히 쌓인 피로가 결국 통증으로 드러난 거예요. 그렇다면 좋아지는 길도 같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차근차근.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건 어려운 운동이 아닙니다. 비싼 치료도 아닙니다. 내 손으로 내 몸을 살피는 시간. 그 5분이 하루를 바꾸고 그 하루가 모이면 어느 날 여러분 몸은 정말 달라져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는 수십 년 동안 환자분들과 함께 몸으로 겪고 진료실에서 듣고 확인한 것들이었습니다. 과장도 없고 포장도 없습니다. 단지 제가 믿고 확인한 것들만, 그리고 누구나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들만 모아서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부탁드릴게요. 오늘 밤 잠들기 전 딱 5분. 허벅지, 발바닥, 무릎 뒤. 그 부위에 손을 얹고 내 몸을 다독여 주세요. 수고했다, 내 몸아. 고맙다. 그 한마디만으로도 내일 아침이 훨씬 다르게 시작될 겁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건강한 노년은 하루아침에 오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나를 위해 선택한 아주 작은 습관들, 그것들이 쌓여서 건강한 내일을 만들어줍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보약보다 더 좋은 장수 식품 5가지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요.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